지구가 자전을 멈출 수 있을까? 그렇게 되면 지구는 어떻게 될까? 지구는 45억 년 전에 탄생한 이래 계속 자전하고 있습니다. 지구는 태양이 형성되었을 때 남겨진 잔해로 만들어졌습니다. 지구는 욕조를 비울 때 막의 구멍 주위를 도는 물처럼 계속 자전할 것입니다. 지구는 23시간 56분에 한 번씩 꾸준히 자전합니다. 24시간에서 4분이 차이가 나는데, 이는 다시 태양을 향할 때까지 4분 동안 조금 더 회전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지구상의 하루가 24시간 지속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구가 계속 자전하는 이유는 지구를 멈추게 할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놀이터에서 뺑뺑이를 돌리다가 손을 놓으면 멈춥니다. 회전하면서 공기와 운동장의 표면이 이를 밀어 마찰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지구는 거의 비어있는 공간에서 자전하고 있습니다. 우주에는 지구의 자전 속도를 늦추고 밀어낼 공기조차 없습니다. 그러나 지구의 자전 속도를 늦출 수 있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달입니다. 달을 향하는 지구면의 움직임은 중력에 의해 완벽하게 균형을 이루지 못합니다. 달에서 멀어지는 지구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불균형은 바다 조수를 만듭니다. 바다가 지구의 양쪽에서 튀어나오게 만듭니다. 지구가 자전할 때 이 돌출부는 지구 자전을 밀어내며 파도처럼 지구 표면을 가로질러 움직입니다. 이 요인은 지구의 자전 속도를 늦춥니다. 그래서 지구의 하루가 5만 년마다 1초씩 길어집니다. 지구의 자전을 멈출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다른 행성이 지구에 충돌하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더라도 지구가 자전을 완전히 멈추는 것이 아니라 바꿀 가능성이 더 큽니다. 지구가 자전을 멈춘다고 해서 갑자기 우주로 튕겨나가지는 않을 것입니다. 중력은 여전히 우리를 땅에 단단히 고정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많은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지구가 자전을 멈추고 계속해서 태양 주위를 공전한다면 극지방의 백야와 극야처럼 반년 동안은 낮, 다음 반년은 밤이 지속될 것입니다. 낮은 강렬하게 더워지고 밤은 극도로 차가워질 수 있습니다. 이 현상은 지구의 기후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낮과 밤의 큰 온도 차이는 강한 바람을 일으켜 따뜻한 공기를 지구의 더 차가운 밤 쪽으로 이동시킵니다. 바람은 적도 주변의 따뜻한 지역에서 추운 극지방으로 이동할 것입니다. 자전하는 지구에서는 바람이 옆으로 편향되는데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을 것입니다.
동풍과 서풍, 그리고 극지방을 향하는 바람이 만날 것입니다. 이 현상은 아마도 거대한 바람 소용돌이를 만들 것입니다. 지구의 핵은 부분적으로 녹은 철입니다. 지구의 자전은 이 철을 자석으로 바꾸고 지구의 자기장을 만들어냅니다. 지구 자기장은 태양의 입자와 태양계 외부의 우주 광선에서 나오는 유해한 방사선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합니다. 자기장이 없으면 이 방사선이 지구 표면에 도달하여 사람들에게 해를 줄 것입니다. 어떤 새는 자기장으로 길을 찾습니다. 그래서 지구가 회전하지 않으면 그들은 길을 잃을 수 있습니다. 지구가 자전하지 않는다면 밤하늘은 항상 같은 별들의 별자리를 보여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항상 같은 방향에서 우주를 바라볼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밤에 별이 뜨고 지는 것을 보는 것과 연중 다른 시기에 다른 별자리를 보는 것과는 매우 다릅니다.